사무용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혜택가 15만원의 LG 27MN430HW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의 업무 환경을 한층 더 향상시켜줄 제품입니다.
Artlist.io.
27인치의 FHD IPS 패널은 생생한 색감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여 장시간 작업에도 눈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75Hz의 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가능하게 하여 문서 작업이나 멀티태스킹 시에도 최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포토리뷰 작성 시 N포인트 1000원 증정과 같은 다양한 혜택이 있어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모니터는 신상품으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